봄이 다가온 4월의 어느 날, 우리는 강현 씨를 찾아갔습니다.
판교부터 여의도까지 다 돌아다니니까.
제가 갈매로 가겠습니다.
갈매로 오지마. 옆집 분이 옆집에서 인사했어. 왜 지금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면? 그러면 한 명 사람 그쪽으로 옮겨주면 되잖아.
아침부터 분주해 보이는 강현 씨.
그 일을 똑바로 해, 똑바로 하면 어떻게 하란 말이야. 그럼 아니 내가 아침에 이렇게 보고를 했어야 될 거 아니야.
강현 씨는 화가 많은 편이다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잘 좀 하세요.
카메라를 발견한 강현 씨. 갑자기 목소리가 줄어든다.
네, 그렇게 할게요. 네, 네 알겠습니다.
형님 안녕하세요.
맞나? 응. 아니 매장에 좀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정리 좀 한다고. 아, 오늘 브이로그?
네, 오늘 한 바퀴 도시는 날이라 하셔서.
응. 일단 가보자. 아, 참 매점에 일이 있어가지고 커피 하나 사, 니거 커피 하나 사놨다.
네. 감사합니다.
근데 아까 화내는 거 너무 그대로 적나라하게 들어간 거 아니야?
근데 그게 형님 실제 모습이시니까 그게 들어가야 돼.
진짜 무슨 그냥 그대로 날 거 그대로 담겠다고?
네.
와, 이거 완전 브이로그인데.
네.
<laughs> 완전 브이로그로?
완전 브이로그죠.
아, 정신없네. 도산 내가 갔다 왔거든. 판교 갔다가 이제 오늘 여의도까지.
네.
응. 밥 먹었냐?
저 <laughs> 하나 괜찮습니다.
감수가? 괜찮아?
네.
공복에 바나나 먹으면 입냄새나. 조심해야 돼요.
네.
아, 자, 가봅시다. 그럼 오늘 챙길 거 챙겨가지고. 아, 오늘 할 게 많아가지고 일이 처리하고
네.
생각보다 일이 많아 보이진 않는다.
가봅시다.
네.
아, 한 번씩 갔다 또 돌고 와야겠네, 그지?
네.
지금 판교까지 얼마나 걸리나, 내비창으로. 아, 오늘 그러니까 내 총 동선이 거의 200km다.
와.
구리에서 청담, 그 다음에 판교, 그 다음에 여의도, 그 다음에 그 도산, 그 다음에 다시 구리.
네. 네. 음.
걸렸지. 그러니까 구리에서 청담, 판교, 여의도.
네.
네.
숨겨왔던 춤 솜씨를 마음껏 뽐내는 강현 씨.
미스터카멜. 가자.
꽤나 오랜 시간 준비를 해서 이동하는 강현 씨.
1번, 2번. 가자. 가자.
네.
고장난 거야? 이거 비밀번호 나오면 안 돼.
네.
이거 왜냐면 팬들이 많이 와가지고 사생 팬들.
네. 아, 아 진짜?
그래서 붙여놓은 거야.
이때 아래에서 들리는 인기척.
무리하게 사장님.
택배기사님이다.
이게 주소 안 나오지?
네, 주소는 안 나와.
팬들 때문에.
네.
팬들이 무리하게 문을 두드리거나 손잡이 자꾸 흔들고 하더라고.
네.
강현 씨는 팬들이 찾아와 주기를 바란다.
잘 따라와. 내 걸음이 좀 빨라.
네. 너무
잘 따라와.
네.
걸음이 빨라. 미스터카멜.
신발 되게 멋있으시네요.
새로 산 거야.
어, 네.
따라 사지 마. 따라 살 거야?
아니, 따라 할 수도 있어요.
어차피 못 사. 품절이야. 걸음이 좀 빠르니까 잘 따라와야 돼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따라올 수 있겠어?
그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밀착 취재지?
네, 밀착 취재예요, 지금.
잘 따라와. 걸음이 좀 빨라.
네. <laughs> 걸음이 아니, 미안.
강현 씨는 1분 1초가 아깝다.
이거 사람들 많이 나오면 안 돼. 얼굴 알지?
네네.
브이로그는 그게 제일 힘들어.
네.
사람들 나오는 거. 오늘 그 여의도까지 다 돌려면 시간 많이 걸릴 낀데 괜찮아?
저 하루 다 빼놨어요, 오늘.
다 빼놨어?
네.
몇 시까지?
저 새벽까지 상관없습니다.
내가 드라마 요새 집에서 내가 드라마를 못 보잖아.
네.
우리 애기 때문에 집에서 TV를 안 틀어.
네.
이 드라마 좋아하냐? 요새 뭐 펜트하우스 이런 거 재밌다며.
네, 재밌다고 다들 난리더라고요.
내가 진짜로 이거 거짓말이 아니고 마지막으로 본 드라마 뭔 줄 아냐?
네.
마지막으로 본 드라마가 윤경이 나르시야.
네.
그 TV에서 와이프가 TV를 아예 못 켜게 해. 안녕하세요.
피트니스입니다.
피트니스. 아. 야, 날씨 끝났네 오늘.
그니까요.
어? 와, 나무 봐라 야. 일로 와봐. 저기 도산공원에 여기
네.
풀숲 사이에 저 꽃 핀 거 봐봐.
네. 어.
저 중으로 당겨줘봐.
네.
진짜 예쁘지 않나? 어떻게 저렇게 폈지 꽃이 새송이가.
엄청 예쁜 거죠. 그니까요.
마음이 따뜻한 남자.
꽃 이름 뭔데? 저 튤립이가.
튤립 같은데요?
근데 튤립이 여기 이렇게 땅에서 자라?
박강현 씨이다.
세 개만 누가 심었나?
그런 것 같아요. 누가 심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쭉 다시 이제 close, 아, 다시 당겨주고 outside, focus, 플리에 위로 up top, up 위로 찍어주고 배경. 이거 사람들 힐링이라고. 음악 깔아주고 알겠지 나중에? 어떤 배경 깔아주겠노?
네.
핸드폰 이때 핸드폰 잠시 꺼놔야 돼. 이런 거 볼 때는 힐링 타임.
네.
지금 그럼 저희는 첫 번째는 판교인가요?
판교. 일단 나 도산 갔다 왔고, 아까 내 동선 말했지, 오늘 200km 가는 거라고. 구리에서 청담, 판교, 여의도. 네.
네.
지금 이제 판교로 갈 거야, 우리. 현대백화점 판교점.
네.
몇 층인지 아니야? 매장?
2층.
2층.
네, 저 갔어요, 한번. 아니, 몇 번 갔어요, 몇 번.
어디론가 바삐 걸음을 옮기는 강현 씨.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리 없다.
매장. 우리 주소 45길.
네.
아무도 물어본 적 없다.
여름에는, 아니, 겨울에 여기가 이제 약간 오르막이라서 위험해. 빙판길에.
네. 조심해야겠네요.
실장님, 제 차 나갈게요. 예. 여기 봐봐, 지금 봐봐. 나무 심고 있네. 우리 화면 앞에 매장. 나무 심고 있지?
네.
지금 요즘에 다 나무 심는다 한창이다. 옛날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사실상 <laughs> 품앗이라고 같이 도와줘야 되거든. 같은 매장끼리 서로 마주보고 있잖아. 원래 도와주고 해야 돼, 품앗이라고. 근데 요즘에는 많이 좀 양극화됐지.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좀 하는데, 옛날에 이런 거 나무 심고 해서 품앗이 같이 도와줘.
양극화된 현대사회의 아쉬움을 느끼는 강현 씨.
보내기 할 때는.
드디어 판교점으로 이동을 하는데.
아, 나이 40에 배 없는 게 정상이냐? 그게 정상이냐?
비정상인가?
인간이냐? 엄마, 진지는?
어?
밥은?
진지? <laughs> 아, 진지야?
야, 힐링이다. 오늘 촬영 자체가 니도 힐링이다, 그죠?
아, 완전.
어, 어?
엄마, 판교 가는 길 알지?
어.
거기 길이 나무숲 울창해 진짜 예쁘네.
근데 왜?
뭐가?
그 예쁜데 왜 전화?
쌩Q.